대구광역시 수성구 범어동 아파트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건은 대구광역시 수성구 범어동 소재 범어네거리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고며 부근 일대는 업무용 및 상업용 빌딩, 아파트단지, 오피스텔 및 각종 생활편의시설 등이 혼재하고 있어 주위환경은 양호합니다. 본건 단지까지 차량 출입이 용이하며 인근 간선도로변에 버스 승강장 및 도시철도 이 호선 범어역 등이 소재하는 등 제방교통 상황은 양호한 편입니다. 대구지방법원 임의 이천이십오 타경 오사칠육 아파트 경매정보입니다. 소재지는 대구광역시 수성구 범어동 백칠십구 번지 두산위브더제니스 백사 동 이십사 층입니다. 감정평가 금액은 이십사억 사천만 원입니다. 경매 개시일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구일, 청구 금액은 십팔억 육천이십구만 팔천칠백십삼 원입니다. 건물 면적은 이백사 점 영칠 제곱미터, 육십일 점 칠삼 평, 대지 면적은 이십구 점 사 제곱미터, 팔 점 팔구 평입니다. 금회차 첫 매각이며 최저입찰가는 이십사억 사천만 원이며 팔월 십팔일 오전 열 시 신관 지하 이 층 입찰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. 감정평가 금액 중 토지감정가는 칠억 삼천이백만 원으로 삼십 퍼센트 비율, 건물감정가는 십칠억 팔백만 원으로 칠십 퍼센트 비율입니다. 일반 상업지역, 중심상업지역, 제일 종 지구단위계획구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. 위생 및 급배수 설비, 옥내소화전 설비, 화재탐지 설비, 승강기 설비 및 열병합식 개별난방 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. 입주년도 이천구 년 십이월, 총 아홉 개 동 총 천사백구십사 세대의 복합식 현관 구조 아파트이며 총 주차 대수는 천사백구십사 대, 세대당 이 점 팔일 대입니다. 난방은 열병합 개별 난방입니다. 내부 구조는 방 넷, 욕실 둘, 주방 및 식당, 거실, 드레스룸, 발코니 등입니다. 공급면적 이백오십오 점 사육 제곱미터 중 전용면적은 이백사 점 공칠 제곱미터, 전용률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세대입니다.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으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